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유다왕 시드기야 제9년 열째 달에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도성을 포위하였는데 시드기야 제11년 넷째 달 9일에 마침내 성벽이 뚫렸다. 바빌로니아 왕의 고관들이 모두 성 안으로 들어와서 중앙 대문에 앉았다. 네르갈 사레셀과 삼갈 느보와 살르김 곧 랍사리스와 다른 네르갈 사레셀 곧 람막과 바빌로니아 왕이 보낸 다른 고관들이 모두 앉아 있었다. 유다왕 시드기야와 그의 모든 군인들은 쳐들어오는 적군을 보고서 모두 도망하였다. 그들은 밤에 왕의 동산길을 통과하여 두 성벽을 잇는 통로를 지나 아라바 쪽으로 도망하였다. 그러나 바빌로니아 군대가 그들을 추격하여 여리고 평원에서 시드기야를 사로잡아 하맛 땅의 리블라로 끌고 가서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 앞에 세워놓았다. 바빌로니아 왕이 시드기야를 신문하였다. 바빌로니아 왕은 리블라에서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시드기야가 보는 앞에서 처형하였다. 바빌로니아 왕은 유다의 귀족들도 모두 처형하였다. 그리고 왕은 시드기야의 두 눈을 뺀 다음에 바빌론으로 끌고 가려고 그를 쇠사슬로 묶었다. 바빌로니아 군인들은 왕궁과 민가에 불을 지르고 예루살렘의 성벽들도 허물어버렸다. 그런 다음에 근위대장 느부사라단은 아직도 성 안에 남아있는 백성과 자기에게 투항한 사람과 그 밖에 남은 백성을 바빌로니아로 잡아갔다. 그리고 근위대장 느부사라단은 가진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는 일부 빈민을 유다 땅에 남겨두고 그들에게 포도원과 농토를 나누어 주었다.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은 근위대장 느부사라단에게 예레미야의 처우를 두고 이렇게 명령하였다. 너는 그를 데려다가 잘 보살펴 주어라. 너는 그를 조금도 해치지 말고 오직 그가 너에게 요구하는 대로 그에게 해주어라. 근위대장 느부사라단과 느부사스반, 곧 랍사리스와 네르갈사레셀, 곧 람막과 바빌로니아 왕이 보낸 다른 고관들 모두가 사람을 보내어 근위대 뜰에서 예레미야를 데려다가 사반의 손자요 아히감의 아들인 그달랴에게 맡겨서 그를 집으로 돌아가게 하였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백성과 함께 살 수가 있었다. 예레미야가 여전히 근위대 뜰 안에 갇혀 있을 때에 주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저 에티오피아 사람 에벳멜렉에게 가서 이와 같이 전하여라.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보아라, 내가 이 도성에 복이 아니라 재앙을 내리겠다고 선포하였는데 이제 내가 한 그 말을 이루겠다. 이 일이 바로 그날에 네가 보는 앞에서 일어날 것이지만 바로 그날에 내가 너를 건져내어 네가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아귀에 들어가지 않도록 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오히려 내가 너를 반드시 구해서 네가 칼에 죽지 않게 하겠다. 네가 나를 의지하였기 때문에 내가 너의 생명을 너에게 상으로 준다. 나 주의 말이다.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바로 그날에 내가 너를 건져내어 네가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아귀에 들어가지 않도록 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오히려 내가 너를 반드시 구해서 네가 칼에 죽지 않게 하겠다. 네가 나를 의지하였기 때문에 내가 너의 생명을 너에게 상으로 준다. 나 주의 말이다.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합니다. 예레미야서 39장은 예루살렘에 닥친 멸망의 순간을 전합니다. 그동안 반복되어 온 주님의 경고와 예레미야의 호소는 예루살렘의 멸망으로 마침내 현실이 되었습니다. 유다왕 시드기야는 아들들이 처형당하는 모습을 지켜본 후 두 눈이 뽑힌 채 백성과 함께 바빌로니아로 끌려갔습니다.
한편 에벳멜렉의 용기로 가까스로 목숨을 구하게 된 예레미야는 바빌로니아 군대에 의해 석방되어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바빌로니아 군대를 들어 유다를 심판하신 것처럼 그들의 손으로 예레미야를 해방시켜 주신 것입니다. 앞서 예레미야를 구한 에벳멜렉은 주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었습니다. 주님은 이방인인 에벳멜렉에게 네가 나를 의지하였기 때문에 내가 너의 생명을 너에게 상으로 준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유다의 임금과 백성들은 심판을 받았으나 용기 있게 진리를 말한 이방인 에벳멜렉은 생명을 상으로 얻게 된 것입니다. 누가복음 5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어찌하여 당신들은 세리들과 죄인들과 어울려서 먹고 마시는 거요 하고 불평하며 묻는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에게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사람에게는 필요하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키러 왔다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의롭다 여기며 회개하지 않고 예언자를 핍박하던 시드기야와 유다 백성들은 주님의 심판을 받았으나 그들이 박해하던 예레미야는 구원을 받았고 천시하던 이방인 환관 에벳멜렉은 주님께 생명을 상으로 얻었습니다. 주님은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에게 은총의 새날을 허락해 주시는 분입니다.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오신 주님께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가 구원의 새 생명을 얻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이 저녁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레미야를 수렁에서 구원하시고 에벳멜렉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오신 주님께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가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